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331장 찬송입니다. 331장 찬송.
자, 구약성경 강론을 끝내고 온라인 예배 첫 시간이 돼서 신약성경 처음입니다. 마태복음 1장입니다. 마태복음 1장. 1절로 3절까지만 읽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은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여기까지만요. 기도합시다. 주 예수여, 우리 모두를 구원해 주옵소서. 주의 종으로서 많은 만물들을 대표하여 이 헌금을 주님께 드립니다. 헌금으로 상징되어 우리와 함께 있는 모든 창세 이전의 영들, 저들을 용서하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군사라 삼으시고 이 예배 끝시간까지 우리를 도우며 악한 영들과 재난과 불미스러운 일들을 막아낼 수 있는, 우리를 힘차게 도울 수 있는 우리의 모든 도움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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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공교롭게도 <clears throat> 마침 대면에서 예배드린 것을 끝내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시작하면서 신약 첫 번째 시간이 됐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다. 여러분 아시겠습니다마는 구약도 신약도 톨레도 들어가는 족보 이야기로 성경이 시작되고 그리고 요한계시록에서도 족보 얘기로 마치고 있습니다. 족보 창세기 1장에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여섯째 날, 일곱째 날 시간적인 족보지요. 영적인 족보 없이다. 그리고 신약성경도 역시 족보 이야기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았다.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았다. 왜 성경은 별로 쓰잘데가 없는 것 같은 족보로서 시작되고 있을까요? 엄청난 중요한 얘기지요. 주님께서 창세 이전에 영들로서의 세계를 창조를 하십니다. 그 창세 전의 첫 번째 세계에서 그만 루시엘이라고 하는 천사장이 배반을 했지요. 그리고 주님은 그를 사탄이라고 명하시고 온 세계를 창조하셔서 지구에 사탄을 쫓아내려 보내십니다. 그런데요, 주님께서 루시엘이 사탄되어 지구로 쫓겨남과 동시에 거대한 장강, 큰 강이죠. 생명의 강을 창조하셔서 그 생명의 큰 강으로 온 우주를 휘감고 그리고 우리 지구 위에 그 강을 흘려내려 보내십니다. 그 강에는 조그마한 쪽배 같고 돛담배 같은 것이 이리 비틀 저리 비틀 이리 갸우뚱 저리 갸우뚱 하면서 흘러내려옵니다. 돛담배 하나 없이다. 범선이죠. 그리고 오랜 세월 끝에 조그만 한 지점에 도착을 하여 아브라함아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을 만나시고 또 조금 내려가더니만 그 범선에서 또 음성이 들려옵니다. 이삭아, 그리고 또 야곱아. 이렇게 이렇게 계속 사람들을 <clears throat> 만나시면서 그 배 한 척이 흘러내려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조그만 작은 배가 아주 거대한 제1지점, 강이라고 하기보다는 거대한 무시무시한 바다 같은 거기에 떡하니 도착을 합니다. 거기에서 주님께서 정착을 하시면서 엄청난 일을 하셨지요. 말하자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유대 땅 베들레헴 말구간에 하나님 자신이신 주님이 탄생을 하십니다. 놀라운 얘기지요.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인간들의 족보가 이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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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로 이어질 수 있는 그 길, 그 강, 기도로서 잇대지며 기도로서 연관되어지고 기도만으로서 관련되어진 그 생명수의 강, 그 강이 베들레헴 말고 유대 땅에 머물면서 그 강이 꼭 없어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오랜 동안 예수라 하고 하신 그분이 독생자로서의 희한한 삶을 사셨지요. 그런데 어렵시오. 그 사람이, 그 예수가 죽었다는 거예요, 글쎄. 예수가 죽었답니다. 하나님이 죽었대요. 그런데 3일 만에 죽었던 예수가 살아났답니다. 그 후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아주 가녀린 강으로서 인간들의 삶을 타치하면서 내려오시던 주님의 그 역사가 놀라운 거대한, 이제 돛단배가 아니고 쪽배가 아니라 마치 비유하건대 항공모함과 같은 커다란 배가 그 강물에 띄워집니다. 무시무시한 큰 배가 띄워졌지요. 이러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입니다. 이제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시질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절대로 사람을 초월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만은 예수의 탄생과 그의 죽으심과 부활 이후에는 주님은 한 사람 한 사람 개별적으로 만나심이 아니오라 이제는 인간들을 아울러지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고 하는 그 어떤 인간들의 집합체, 성도들의 모임체, 그것을 통해서 주님은 역사하시지요. 그리고 자그마한 강물이 아주 커다란 강물로서 온 지구를 덮습니다.
근데 웬일인지 강도 조그마한 실개천 같은 강에서 이제는 그 크기와 깊이를 측량할 수 없는 거대한 강을 이루신 것이 틀림이 없는데 배도 조그마한 돛담배 범선이 아니라 항공모함 같은 큰 배, 곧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고 하는 배가 그 강물에 띄워졌건만 이상하게 주님의 역사는 끊겨진 것 같습니다. 마치 주님께서 아무 일도 안 하신 것 같기도 하고 혹은 못하고 계신 것 같기도 하고 어째서 그렇지요? 예, 주님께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고 나서 마지막 종착역인 예수의 재림 그때까지 모든 것을 사람에게 맡겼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우리 인간들을 통해서 인간들로 말미암아 인간들로 인해서 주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며 주의 재림이 완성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렇게 창조 의도를 세우셨건만 인간들의 그 야비하고 추하고 더러운 정욕들이 사탄에게 오염된 그 악마성 기질이 그만 몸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기독교라고 하는 시궁창이며 강대 구혈로 만들어버리려고 그렇게도 노력하고 있거든요. 사탄의 아주 전적인 지원을 받아서 말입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가만히 아무 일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세상이 이렇게 썩고 부패하고 무서운 일들과 음란방탕함, 거짓과 사악함, 살인 등등이 지구 땅의 역사를 이루고 있건만 주님은 다 아시고 보시면서도 하나님 대체 어디 계시냐? 뭘 하고 계신 것입니까? 그럼요, 그럼요. 인간들에게 모든 책임을 맡기셨거든요. 이제 우리 인간들이, 사람 성도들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과 함께 이루어야 될 큰 사명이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눈물의 그 강, 그 강, 그 강을 끝까지 흘러내리도록 인간다움의 성도로서의 그 사명을 감당해 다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전적으로 역사하셨던 구약시대가 아니라 이제는 인간 성도들의 역사해야 될 이 종말적이며 궁극적 포인트 이 지점에 이르러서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배를 저어서 주님께서 그토록 원하시는 예수 재림의 그 궁극 지점까지 가면 될 텐데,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답게 예수 그리스도처럼 싸워달라 역사하라 하시면서 몇 가지 비결을 말씀하십니다. 비결이라기보다도 명령이지요. 구약 때에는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을 비롯한 율법이라고 하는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 계명을 주님이 인간들에게 주시면서 계명대로 살라, 계명을 지키라 하신 것입니까? 아닙니다. 누구 한 사람도 주님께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주신 그 계명을 다 지킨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킬 수 있는 계명을 주신 게 아니거든요. 마찬가지로 신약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의 복음, 사랑의 복음, 원수를 사랑하라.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 사랑하라? 사랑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아닙니다. 율법 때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 등등의 계명을 주셨을 때에 그 계명을 지켜라 하셨지만 사실은 주님은 아십니다. 인간들은 절대로 계명대로 살 수 없음을 아시지요. 어째서 그 계명은 지키라고 하는 명령이 아니라 인간들로 하여금 계명 안에 가두시려고 인간들이 감히 계명을 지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똑같은 이야기로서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 진짜 사랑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인간들은 사랑을 못해요. 절대로 못합니다. 어째서? 성경은 말하기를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원수를 사랑하라 하는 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왜 사랑하라는 계명을 주신 것입니까? 알라, 깨달으라. 오직 나 참 하나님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말미암아서만 사랑할 수 있다. 이걸 깨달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말세 기독교는 사랑을 한다고, 사랑을 하겠다고, 사랑을 해야 된다고 난리 법석을 칩니다.
이런 일 저런 일, 사회 구조, 구조 사업도 하고 많은 겉보기에 보람된 일도 합니다만은 그 정도의 사랑은 사랑이 아닙니다. 중들도 할 수 있고 불신자들도 할 수 있는 그 사랑을 주님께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원수 사랑으로부터 비로소 가장 작은 사랑이 시작될 수 있는 것뿐입니다. 이제 우리들은 주여, 우리들은 절대로 원수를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사랑하기를 포기합니다. 원수를 사랑하라고 명령하셨사오나 원수 사랑이 다가오는 이 중대한 사명이요 우리들의 본분을 주님께 맡깁니다. 이 고백을 주님께서 듣기를 원하십니다. 성도들이요, 교회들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사랑을 하지 말라 하는 게 아닙니다. 구제사업 그거 하지 말라 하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제금 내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 스스로 사랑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착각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면서 사랑의 계명, 그리스도의 계명을 주신 이유는 오직 딱 한 가지. 성령님이여, 우리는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이 사랑의 계명을 이룩할 수 있는 이는 하나님 자신뿐이 없나니 주님이여, 사랑할 수 없는 우리 자신의 이 연약함을 주님께 맡깁니다. 마지막에 이 계명을, 사랑의 계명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이 우리 대신 지켜주실 수 있도록 우리의 그 시건방짐, 마치 자기가 사랑할 수 있는 것처럼 착각했던 그 교만, 이제 포기해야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인간 족보를 쭉 소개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사람은 육체의 모양을 갖고 있는, 하나님은 육체의 모양을 갖고 있는 그 사람을 쓰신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 속에는 인간들의 짐승의 피가 들어있는 것이 아닙니다. 영혼이 있지요. 그 영혼에 흘러내리게 하신 주 예수의 피눈물, 그 주 예수의 피눈물로 말미암아 성도가 되어졌던 우리들이 올지다. 그러므로 마지막까지 주님께 우리 모든 것을 맡기면서, 그렇습니다, 성령님. 우리 스스로는 절대로 원수를 사랑할 수 없습니다.
참 여기에 안타까운 마음이 있고 슬픈 마음이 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원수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원수는 사탄입니다. 그럼 사탄을 사랑하는 겁니까? 사랑하는 겁니까? 뭡니까? 여기에 정말 미스터리가 있습니다. 주 예수여, 원수 하면은 하나님의 원수는 사탄뿐인데 사탄을 하나님 대신해서 사랑하라고 하는 것입니까? 뭡니까? 이제 우리들은 기도해야 됩니다. 인도의 그 성자 썬다시 말입니다. 그가 참 아주 미묘한 얘기, 신비한 얘기를 했지요. 주님께서 마지막 때에 사탄마저도 구원해 주실 거다. 그래서 그 썬다싱은 성자로 불리지만 또 악마로 또 그렇게 멸시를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원수는 사탄뿐입니다. 따라서 우리 인간 성도들의 원수도 사탄뿐입니다. 사탄을 사랑해야 되다니. 그렇죠. 그러면요, 우리가 당하고 있는 역경, 정말 우리의 아픔, 사탄 같은 인간들, 사탄의 쫄개들, 결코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 그들까지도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부터 포기해야만 됩니다. 주님이여, 두 손 바짝 들고 사랑하는 것을 포기합니다. 사랑하려고 애썼고 사랑하려고 마음 다해서 수고했지만 사랑이 안 되네요. 원수 같은 그 인간들, 원수 같은 그 사건, 원수 사탄, 우리는 사랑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이여, 진짜 사랑을 주님께 맡기옵나니 우리 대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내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의 계명을 이루어주소서 이라고 말합니다. 기도합시다. 성령이여, 마지막 때에 왔습니다. 우리 인간들 두 손 바짝 들고 원수 사랑하라 하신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킬 수가 없음을 고백하며 포기하게 도와주옵소서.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신 이유도 율법을 지키라 하심이 아니라 율법을 보면서 너희가 죄인됨을 알라 하신 주님의 뜻이 있으며, 그리스도의 계명으로서, 사랑의 계명으로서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하신 주님의 계명도 진짜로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원수를 사랑해야 되지만 원수를 사랑할 수 없음을 깨닫고 모든 것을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성령께 맡기라 하신, 결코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킬 수 없는 우리뿐이람을 고백하라고 하신, 곧 영원한 죄인임을 알라고 하신 주님의 뜻임을 믿고서 그저 그저 주님께 다 맡깁니다. 성령이여 역사하옵소서, 역사하시옵소서, 속히 재림하시옵소서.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460장 찬송입니다. 460장 찬송. 기도합시다. 성령님, 주님께서 그리스도의 계명, 사랑의 계명, 예수의 계명을 주신 이유는 이 계명 잘 지켜서 구원받으라 하심이 절대로 아닌 것을 잘 압니다. 이제는 그리스도의 계명 곧 원수를 사랑하라 하신 주님의 명령도 포기하나이다. 주님이여, 우리의 모든 것 되셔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 대신 주님의 영광을 생각하시면서 원수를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속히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랍고 크신 사랑 충만함과 창세전 우리를 선택해 주셔서 최후의 대부흥 때에 우리 모두를 높이 들어 쓰고 계시는 성령님의 내주 내주 축복하심이 모인 중에와 우리 자신, 우리의 가족들 무엇보다도 우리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 위에 이제 그까지 우리 모두 함께 진짜로 충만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려 싸움나이다. 아멘.